아, 그 사실은 어차피 비밀로 하시면 됩니다.
아,
네. 그거 말고 절지류 키우고 싶다고 말씀하시면은 막 전갈 거미 있잖아요.
네.
그런 거 한 두세 달 요청하시면다가 포기하는 척하고 카멜레온 얘기하시면 허락해 주실 거예요. 자, 안녕하세요. 다정한 남자입니다. 오늘은 인천 주안에서 집안 인테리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거의 끝판으로다가 만들어 놓고 물고기 키우신 분이 있다 해가지고 우리 슬기로운 물생활님 추천으로다가 방문을 했거든요. 어, 저희 매장에서 한 삼, 사십 분 정도면 올 거리인데 퇴근 시간에서 오래 걸리긴 했으나 와, 네, 잘 왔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집이 너무 이쁘거든요. 파충류 키우는 거랑 다르게 이 물고기 같은 경우에는 관상용으로다가 정말 최상을 달리는 게 물고기거든요. 근데 제가 봤던 이제 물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거의 top class 안에 들 정도로 너무 이쁜데, 자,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맨날 할 때마다 손님들 인사하고 나중에 또 하고 <laughs> 뻘쭘하네요. <laughs> 취미로 이렇게 키우시는 거예요?
아, 네, 지금은 취미로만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요건 뭐예요, 얘는요? 얘는 베타고, 얘도 베타고, 총살인가요?
네, 얘는 비타고, 얘네는 이제, 예, 저쪽에 있는 검은색 full black angel longfin lace 종 중에 이제 치어들이고요.
엔젤피쉬요?
네네.
이거 번식하기 되게 힘든 생물 아니었나요?
네, 뭐 주변에선 그렇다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지금까지는 계속 꾸준히 하고 있어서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와, 얘네는, 아, 뭐 이런 말 해도 되나? 분양 금액이 어느 정도죠, 성체가?
어제 저쪽에 있는 저 사 주차 좀 지난 아이들이 마리당 지금 오천 원에 지금 분양을 보냈어요.
아, 되게 저렴하게 하셨네요.
네. 먼저 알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그리고 또 밤늦게 평택에서 오셔가지고 제가
네네. 아, 원래라면 한 뭐, 만, 만 원대 정도 하는 거.
아, 만 원까지는 안 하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사이 결정되는데요.
음.
이게 얘네들이 항상 자라니까 고정 금액이 사실 좀 없어서.
이렇게 이쁜데요? 그렇게 저렴해요?
네.
우와, 저 엔젤피쉬는 사실 한 뭐 백만 원씩 막 이런 줄 알았거든요.
아, 물론 이제 저렇게 큰 아이들은 이제 쌍으로 맺어지면 이제 뭐 오십만 원, 육십만 원까지도 하는데, 근데 이제 저렇게 키우시기가 좀 어려우시다 보니까 이제 저 치어들 데려다가 이제 저렇게 키우시는 걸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에이. 와, 근데 예상보다 되게 우아하네요.
아, 네.
어.
원래 좀 조용조용합니다, 걔들이.
이 물고기 매력이라면은 계속 움직이는 건데 물멍 때리기 좋다고 하죠.
네. 네, 맞습니다.
저도 물멍 때리고 싶어서 매장에서 근데 물고기 키우자니 좀 저랑 안 맞아서 좀 물방개 키우거든요.
아, 물방개 봤습니다.
네.
영상 봤어요.
네, 그것도 물멍이라 물방개멍이라 때리는데 걔네들 먹이 주면 막 먹이를 찢어 먹거든요.
아, 네네, 맞아요.
네, 그런 게 또 쏠쏠하고. 근데 가운데 저 돌멩이는 뭐예요?
아, 저게 이제 산란상이거든요.
아, 저기다 알을 붙여놨는 거예요?
네네. 근데 이제 저게 없으면 이제 사방팔방에 붙이고 다녀서.
아, 그러면 망하죠.
네네.
아, 와, 그리고 옆에도 보니까 베타들이 이렇게 합사가 가능한 게 이제 얘네가 암컷이라서 그런가요?
아, 아니요. 걔네들이 이제 동배양이라 그래서요.
네.
같은 부모에서 태어나서 같이 태어나서 자란 애들이라 이제 암수 상관없이 그렇게 섞여 있어도, 네, 그렇게 막 크게 죽을 듯이 싸우지는 않더라고요.
어, 그럼 얘네 번식하신 거예요?
네.
아, 베타도 집에서 번식이 되는 생물이었어요?
네네.
얘네 mating 또 신기하다고 수컷이 거품집 짓고 또 암컷 제압해서 한다고.
네네. 네.
그, 그 과정이 그렇게 막 만만한 과정 아니라 들었는데, 사실 물고기 번식이 제가 알기로 구피 빼곤 다 힘들다 그러는데 이런 건 직접 다 독학으로 하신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근데 베타가 이 새우랑도 같이 살 수가 있나 보네요.
아, 원래는 새우를 좀 공격을 하는데요. 새우가 좀 사이즈가 되면 괜찮고요.
음.
새우가 너무 작으면 이제 먹힙니다.
제가 베타 매장에서 누가 갖다 줘가지고 안에 새우 넣으니까 베타들이 새우를 찢어주고 아주 막.
네. 네, 맞습니다. 원래 그래요.
어. 어, 근데 베타가 이쁘다.
네.
저는 원래 파란 베타밖에 몰랐거든요.
아, 네.
근데 이런 애들 색깔 진짜 화려하다.
네, 그 친구들이 이제 사무라이 베타라고 요즘 들어서 이제 좀 수입이 되는 애들이에요.
아, 원래는 좀 귀했던 아이예요?
네, 원래는 되게 좀 귀했었어요.
어, 아, 내부가 너무 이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네.
어쩌다가 이렇게 물에 빠지셨어요?
아, 이게 저도 항상 말씀드리는 거긴 한데 가습기 하나 놓으려고 했다가 이렇게 된 거라서.
아, 집안 습도 때문에?
네네. 제가 원래 좀 건조한 걸 못 참아서 원래 가습기 하나 놓으려고 하다가 집사람이 이제 수반 놓자고 해서 수반 놓고 구피 키우다가 그래서 이제 어항 좀 본격적으로 해보자 해서 하나 이제 들여놓은 게 지금 이제 한 삼 년 다 돼가는데 이렇게 됐네요.
아, 저도 집이 좀 건조해가지고 제 와이프한테 거북이 키우자고 했다 까였거든요.
네. <laughs> 네.
어, 씨알도 안 먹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성공하셨네요.
네, 저희, 저희 집도 거북이는 안 돼요.
아, 아, 도대체 무슨 자일까요?
그러니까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파충류는 절대로 안 돼요.
<laughs> 아, 카페에서도 뭐 활동을 하시나 보네요. 그러면 사람들이.
네, 원래는 활동을 했었는데요.
네.
아, 요즘은 이제 저도 일도 바쁘고 찾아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다 보니까 카페 활동은 이제 좀 뜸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이제 요즘에 이제 유튜브 채널 이제 얼마 전에 만들어서 저도 이제 조금씩 해보려고 하는 중입니다.
네네. 채널 이름이 뭘까요?
저 채널 이름이 워터큐브입니다.
워터튜브요?
네.
아, 워터튜브. 그럼 바로 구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이, 이 박테리아들은 누구예요?
아, 네. 그 친구들이 이제 full black angel 이제 태어난 지 일 주 갓 지난 아이들입니다.
아, 그래요?
네.
뭐 몇 마리가 있는 거야? 뭐 최소 한 팔십?
지금 이, 네, 요번 기수가 좀 성공을 했어요. 대략 백 마리 정도는 되는 거 보이는데요.
와, 잠깐만, 그러면은, 아, 자꾸 막 영상에서 이런 금전적인 거 말하면 욕먹는데 오천 원씩 백 마리면은 그래도 꽤 큰 돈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물론 이제 크는 중에 이제 보통 이제 탈락 개체들이 생기는데 지금 쟤네들 정도면 일단 큰 고비는 넘긴 거거든요.
음, 이야, 귀엽다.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밥 먹을 때여서 밥을 이제 먹여야 되는데.
어, 보여주시려고요?
네네.
어, 그럼 보겠습니다.
아, 네.
와, 여기도 테트라네?
아, 네. 테트라들도 있고 뭐 라미즈도 있고 소형어종들이 있어요.
테트라도 알비노가 있네요.
네, 알비노가 있습니다.
와, 이쁘다. 전 개인적으로 테트라들이 많으면 너무 이쁘더라고요.
네. 아, 그러세요?
네.
물론 뭐 테트라 정도는 키우실 법도 한데.
아니, 악어 수조에 넣었는데 다, 악어가 다 먹더라고요.
아, 그, 그건.
아, 근데 이젠 넣을만하죠. 왜냐면 악어가 너무 커가지고 이제 테트라를 먹이로서 인정, 인식을 못하거든요.
아, 그러겠네요.
일이 워낙 크잖아요.
그쵸.
어, 그러고 보니까 저는 진짜 악어 똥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네요.
아, 다음번에 드릴게요. 필요하시면은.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어. 얘네도 엔젤인가요?
아, 네. 알타운 엔젤이라고요?
음.
네, 엔젤 중에는 이제 좀 까다롭다고 하는. 네. 아, 맞아요.
얘네가
다음님 그 작은 카멜레온 영상 봤는데, 네, 그 걔네들도 원래 크, 커지는 애들인가요, 그러면?
아, 귀엽죠? 아, 그렇죠. 대충 보면은 그 첫 뭐라고 해야 되나? 요 게임기 요 요거만 해줘요.
아, 아, 요만해져요?
네네.
아, 그렇구나. 아, 저희 집사람이 처음으로 파충류를 허락해줄 뻔 했었는데.
아, 그 사실은 어차피 비밀로 하시면 됩니다.
아,
네. 그거 말고 절지류 키우고 싶다고 말씀하시면은 막 전갈 거미 있잖아요.
네.
그런 거 한 두세 달 요청하시면다가 포기하는 척하고 카멜레온 얘기하시면 허락해 주실 거예요. 그게 그 brine shrimp 그건가요?
네, 생브라고 해서 살아있는 brine shrimp인데요.
네.
그 애들이 또 살아있는 거 아니면 별로 좋아하질 않아서
음.
이제 슬슬 부화기도 좀 큰 걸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애들이 입통이 커져서 이제.
와. 신기하다. 살아 숨쉰다. 저도 이번에 그 말조개를 사왔는데 말조개 안에서 저 뭐냐 납자루들이 막 나오더라고요.
네. 진짜요?
네. 그래서 그거 키우고 있는데 재밌더라고요.
와, 아, 살아있는 상태로요?
네네. 납자루가 이제 알이 있었던 거죠.
우와,
그 말조개 안에.
대박이다.
그 똥물 퍼서 오니까 똥물 안에 막 뭐 잡다한 막 벌레들 있잖아요.
네, 네,
실지렁이다 이런 것들이요. 잘 먹더라고요. 아, 이렇게도 먹이네요.
네.
재밌다. 아, 걔네들이 이제 짬처리 얘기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그죠, 그죠.
짬처리, 짬통이에요.
파충류도 그런 개념이 좀 있기는 해요.
아, 정말요?
네네. 파충류 bearded dragon이라는 친구들이 그 짬통이어서 아, 똥냄새 한번 맡아보면 다르실 거예요.
아, 제가 너무 좋아요. 진짜 정말 좋아요. 아, 그래요?
네. 야, 진짜 여기가 너무 이쁘다, 이 수조가. 이거 다 직접 만드신 거죠?
네.
어, 여기 식물도 유기농이구나.
아, 드셔보실래요?
이거, 이거요?
네.
아, 저도 가정 있는 사람이라서, 네. 딸 유치원 가면은 막, 야, 너네 아빠는 수초 청, 수초만큼. <laughs> 네. 이런 것도 딱 구상을 하고 그냥 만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야겠다 하고.
네, 뭐 그냥 그때그때 다른데 요즘은 좀 게을러졌네요. 이게 한번 드러내면은 좀 일이 많이 커져가지고요.
와. 저 사람들이 원래 만렙 찍고 나면 더 이상 할 게 없다고. 네.
아, 아니요. 저 아직 만약 한참 남았습니다.
컨텐츠의 부재라고들 하죠. 네. <laughs> 얘는 뭐예요? 꺽지 잡아오신 거예요?
아, 그 친구는 꺽지는 아니고 약간 성향을 봤을 때는 호주판 쏘가리 같은데 그, 아, 쿤터라는 애인데요.
음, 호주는 다 이쁘네요. 네.
성격이 워낙 포악해가지고 한 마리밖에는 못 키워요. 원래 살아있는 물고기를 먹여야 되는데 제가 그 짓은 못하겠어가지고 지금 일단 사료에 순치는 시켜놨거든요.
아, 민물 그루퍼 같은 느낌이네요.
네네네, 맞습니다.
아, 근데 이 angelfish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어디선가 생명의 기운이 느껴지는데 혹시 또 뭐, 뭐 있나요? 소리 같은 거.
아, 아, 저희 아이들 지금 저기 방에 문 닫아놓고.
아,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아니, 아, 원래 문 닫아놓고 놀기 노는 걸 좋아해서.
<laughs> 와, 어쩌다 이렇게까지 번식까지도 성공을.
아, 그냥 갑자기 정신 차려보니까 애들이 둘이서 다른 개체들을 막 공격을 하길래 가만히 봤더니 이제 산란관이 튀어나와가지고, 예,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뭐 불이 나게 이제 또 격리하고.
네. 아, 와. 뭔가 종이 엄청 다양한 건 아닌데 있는 애들로 다 이렇게 막 잘 키우고 알차게 키우신 건 처음 봤어요.
예, 저도 좀 다양한 종을 시도를 해봐야 되는 시점이긴 해요, 지금.
아, 그러려면 이제 저 주안역 앞에다가 이제 그 아쿠아 카페 같은 거.
아, 안 그래도 그러려고 하다가 요즘 여론이 반대 여론에 부딪혀서 제가 <laughs> 요즘 좀 심각하게 고민 중입니다.
<laughs> 네. 아,
그래서 이제 물방을 일단 좀 어느 정도 사이즈 되는 걸로 한번 일단 시작을 해볼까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즘 좀 생각이 많네요.
혹시나 하시면 자주 놀러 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제가 한번 다음 샵에 한번 놀러 가야 되는데,
네. 아, 주말만 피해서 오시면 돼요.
아, 주말에 사람이 워낙 많군요, 또.
아니, 그, 네, 아, 뭐 좀 정신이 없어요.
아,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인천으로다가 와가지고 한번 구경해봤는데, 아, 취미생활이란 게 이렇게까지 이쁘게 관리가 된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국내에서 이제 물생활 하신 분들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한번 좀 오셔서 보셔도 정말 멋있게 할 수 있다는 거 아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간단하게 마무리하고, 사실 시국이 이렇다 보니까 항상 촬영을 좀 길게는 안 하거든요.
네.
네, 아무튼 이걸로 마무리하고, 유튜브 채널 뭘 어떤 거 하신다 하셨죠?
아, 네, 워터튜브라고 이제 물생활 관련된 정보들이나 제 브리딩 하는 모습이나 뭐 수초 키우는 모습, 그런 일상적인 모습들 한번 담아드릴까 생각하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워터튜브, 워터튜브, 그리고 인스타그램도 하시나요 혹시?
네, 인스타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인스타그램 주소도 한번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같이 딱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자, 그만 저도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이 너무 인테리어가 좋아서 가기 싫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하고 풀스라도 함께.
아유, 너무 좋죠. <laughs> 네. 자, 평바.